이십일 번 어, 어떤 분자의 구조와 산화식에 관한 자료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니은과 리을이 마이너스 일이래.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리을이 마이너스 이래. 그럼 마이너스 이라는 건 어, 더블유와이보다 전기음성도가 크다는 거잖아. 요렇게. 그런데 단일 결합이니까 얘가 플러스 일이 됐을 거고 얘도 플러스 일이 됐겠네. 그러면 어, W보다 Z가 크고 Z가 W보다 Z가 전기음성도가 크고 Z가 Y보다 크니까 결국 Z가 Z가 여기 있는 Z가 이중결합하는 요 Z가 Y보다도 이렇게 전기음성도가 클 거 아니야. 그러니까 결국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얘는 플러스 이가 되겠지. 그래서 결국 Y는 요쪽에 있는 이 니, 요쪽에 있는 거 니은 와이와이끼리는 전기음 차가 없으니까 Y는 산화수가 플러스 삼일 거야. 요걸 합치니까 플러스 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그 니은이 니은이 산화수가 마이너스 Y가 Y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돼 있다는 건 지금 똑같은 원소 두 개가 W하고 W가 있는데 마이너스 이니까 X보다는 X보다는 전기음성도가 Y가 작으면, 잘 봐. 그러면 얘는 전자를 얘보다 얘가 이제 큰 거지. Y가 X보다 Y가 W보다 큰 거지. 그럼 얘가 뺏겼고 얘가 뺏겼고 뺏어 왔는데 X보다는 전기음성도가 작기 때문에 얘가 뺏어 왔고 얘는 뺏겼을 거 아니야. 그래서 요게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됐니? 이렇게 보면 되겠고, 그러면 W하고 Y는 Y가 전기음성도가 큰데 X하고 Y는 X가 크니까 W보다는 X가 전기음성도가 더 크겠지. 그래서 플러스 일, 플러스 일, 그러면 마이너스 이 되니까 얘는 합치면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는 거야. 이십이 번. 어, 분자 X의 구조식과 산화수인데 이십일 번하고 비슷해. 조건을 보니까 D의 산화수가 모두 일이래. 플러스 일, 플러스, 플러스 일, 플러스 이렇게 돼 있지. 근데 기역과 니은 C와 A의 산화수 합이 플러스 일이래. 그러면 산화수 합이 플러스 일이라니까 플러스 합이 일이 되는 조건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럴 때 산화수 합이 플러스 일이 되니까 가정을 하는 거지. 얘가 전기음성도가 크다라고 가정을 해보자고. 그러면 얘는 D 때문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됐는데 요거보다도 큰 단일 결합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 그러면 그러면 요 가정이 맞다면 얘가 플러스 사가 되면은 조건에 맞는 거잖아. 합이 플러스 일이 나오니까. 그러면 그렇게 되는지 보자고. 될 수 있는지 어떻게 보냐. 어, A가 플러스 사의 산화수를 가, 산화수를 가지려면 C보다는 A가 전기음성도 작으니까 이미 여기서 플러스 일이 갖게 됐지. 플러스 일을 갖게 됐지. 그 다음에 B가 크고 C가 크다라고 하면 B가 이중결합이니까 두 개를 뺏겼고 한 개를 뺏겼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플러스 사가 나오는 거지, 산화수가. 그러면 얘는 일 플러스 일 플러스니까 얘가 뺏겼으, 얘가 C가 D보다도 전기음성도 얘가 크고 얘가 크고 얘도 크니까 결국 얘는 마이너스 삼을 갖겠지, C는. 그러니까 결국 문제에서 가정한 조건에 맞지? 그래서 C는 마이너스 삼, D는 플러스 사니까 합은 플러스 일이 나오고 차이는 그러면 칠 차이가 나겠지? 마이너스 삼부터 플러스 사까지는. 그래서 이십이 번은 답이 사 번. 가정을 해서 문제를 푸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이십삼 번. 어, W, 아니, 엑스와이제트로 이루어진 화합물인데 얘네가 요렇게 돼 있어. 요거 중에 하나래잖아. H O F 중에 하나라고 하니까 문제를 우리가 좀 확대해서 보면은 요, 요거 중에 하나라고 하니까 어, 가를 보니까 엑스와이 투, 나를 보니까 엑스 투 와이 투, 다를 보니까 제트 투 엑스, 라는 제트 투 엑스 투니까 뻔하지. 오 투, 오 에프 투, 오 투 에프 투, 에이치 투 오, 에이치 투 에프 투, 오 에프 투, 오 투 에프 투. 문제가 딱 구성이 보이잖아. 에이치 투 오 투, 에이치 투 오 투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이거 네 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 구성이. 우리가 이제 삼 단원 문제하고 약간 연결된 문제니까 연결된 문제라고 파악을 하면, 그럼 X는 플러스 이의 산화수니까 얘가 플러스 이야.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그럼 Y가 전기음성도가 크다는 거잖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인 거야. 그럼 얘는 플러스 일이 되겠지. 그지? 오 에프 투, 오 투 에프 투 이렇게 의심 좀 하면 되겠네. 그 다음에 얘는 어, 라가 X의 산화수가 마이너스 일이래잖아. 그럼 전체는 영이 돼야 되니까 Z는 플러스 일이겠지. 그러면 얘 산화수가 큰데 얘가 마이너스 이고 플러스 일이 되면 되지. 아, 에이치 투 오, 에이치 투 오 투 이렇게 되겠네. 문제 Y의 산화수는 가하고 다가 같다. Y의 산화수는 가하고 나가 같다. Y의 산화수는 마이너스 일로 똑같지. 두 번째, 다에서 Z의 산화수. 다에서 Z의 산화수는 어, 다에서 Z. 다가 여기 있죠. 그럼 Z의 산화수는 얼마야? 플러스 일이죠. 그러면 어, 기역, 기역이 얘네. 기역이 X의 산화수도 플러스 일이지. 어, 같네. 디귿, 어, Y와 Z 이루어진 Y가 누구냐면 fluorine이죠. Z가 누구냐면 수소죠. 그러면 공유전자쌍은 전기음성도 큰 Y 쪽으로 치우치겠지. 틀렸네. 전기음성도가 크니까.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이십삼 번.
어, 질소의 산화수를 묻는 문제잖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질소만 쓰자. 여러분이 뭐 할 수 있을 것 같아. 질소만 쓰면 질소는 플러스 이. 얘는 플러스 사가 되지? 아니네. 플러스 삼이 되네. 왜냐하면 왜냐하면 어, 수소가 일이고 산소가 마이너스 이짜리가 두 개 있으니까 마이너스 사인데 영이 돼야 되니까 플러스 삼이 되겠지. 자, 요게 여러분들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야, 선생님 엔에이치 포 플러스 화합물은 이온결합이라고 그랬잖아. 그럼 뒤에 있는 건 볼 것도 없어. 씨오쓰리 이 마이너스인 거야. 그럼 이온결합 물질이니까 이 전체가 플러스 일이 되려면 질소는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겠지? 이온결합 물질이잖아. 이온결합 물질. 다원자 이온이잖아. 이 뒤에 걸 다 따지려고 어, 뭐 난리칠 필요가 없어. 그러면 질소의 산화수보다 큰가 아니요가 있지. 요게 이제 뭐냐면 엔에이치 포 투 씨오쓰리. 그 다음에 질소의 산화수가 산소의 절대값, 산소가 마이너스 이잖아. 그거보다 큰 건 절대값보다 크니까 얘가 에이치엔오쓰리가 되겠고 얘는 엔오가 되겠지. 그럼 기역, 니은, 디귿에 포함된 산소수는 산소의 산화수 마이너스 이로 똑같이. 그 다음에 니은을 구성하는 건 엔오니까 원소의 종류가 두 가지 맞고, 질소의 절대값 산화수는 기역과 디귿이 같다. 기역은 플러스 삼, 디귿은 마이너스 삼. 절대값으로 같네. 답은 오 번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십오 번. 어, 중심원자 한 개래. 그 다음에 더블유엑스와이제트는 에이치씨오에프 중에 하나라고 모두 비활성 위치의 전자를 받는데, 근데 전기음성 온도는 C가 크다라고 나왔네. 탄소가 수소보다 크다. 외우고 있는 게 좋아. 수소는 이 점 일, 탄소는 이 점 오로. 그러면 요걸 가지고 보니까 얘네들이 일 대 이네. 근데 중심원자 산화수가 플러스 이인데 절대값이네. 여러분, 저는 이거 에이치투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왜냐하면 에이치투에서 산소 산화수 마이너스인데 절대값이잖아요. 이게 맞다면 W는 오고요. 오고요. 얘는 H가 돼요. 그럼 이게 맞다면 얘가 오가 되는데 중심 원자가 C니까 얘는 씨오투 생각할 수 있죠. 삼 단원 문제라고 생각하면 돼요. 얘가 C예요. 그러면 여기서 얘가 C, 얘가 C고요. 얘가 O거든요. 근데 중심 원자는 C래잖아. 근데 산화수가 사래 절대값이. 그럼 여기서 가능한 단은 씨오에이치투도 되고 씨오에프투도 되겠지. 그런데 만약에 위에 거라면, 얘라면 일 번이라면 포름알데히드지? 이거라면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얘는 얘가 뺏기니까 탄소는 플러스 이가 되겠고, 그 다음 수소는 뺏어오고 뺏어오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영이 되잖아. 영이 아니라 이게 플러스 사거든. 아, 요게 아니구나. 그럼 밑에 거 해볼까? 얘가 전기음성도 크니까 얘는 두 개를 뺏겼잖아. 얘도 크잖아. 얘도 크잖아. 그럼 플러스 이가 되니까 플러스 사가 되지. 그래서 씨오에프투니까 Z는 fluorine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됐어요? 그래서 어 그렇기도 하고 여기가 X가 수소라고 나왔으니까 fluorine이네. 이 가정에 의해도 마찬가지네. 그죠? 어 근데 문제를 거꾸로도 풀어서 얘가 어, 요 X가 fluorine이 아니라는 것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잖아. 오에프투가 안 되는 것도 할 수 있잖아. 그지? 결국 가하고 다를 동시에 거꾸로 풀어도 X는 수소가 돼야 되겠고 Z는 fluorine 돼야 되겠네. 원자 번호는 Z가 어, X보다 크다, Z가 fluorine, X가 수소니까 맞죠? 어, 요 문제도 마찬가지로 X하고 어, Z를 수소냐 fluorine이냐 이냐라고 놓는 문제가 되겠네. 그치? 그래서 씨에이치투에프가 되는 거지. 씨에이치투에프가 어, 씨에프투, 음, sorry. 씨에프투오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음. W의 산화수는 W는 산소가 되겠지? 가나다는 모두 같다. 산화수는 모두 같니? 산소의 산화수는 어, 모두 다 마이너스 이로 같네. 중심원자의 산화수가 음수인 것은 한 가지다. 그러면 가는 음수지. 마이너스 이니까. 근데 나는 플러스 사고 다는 플러스 사니까 음수인 건 한 가지네. 가 한 가지. 그래서 틀려서 답은 사 번이 되겠어요. 이십육 번. 어, 학생 A가 어, 산소가 들어있는 반응은 모두 산화환원 반응이다. 않대. 예를 들면 기억. 얘 산화환원 반응 아니잖아. 나를 보니까 이거 산화환원 반응 아니지. 어, 왜냐하면 산화수가 변하지 않았잖아. 산화수가 칼슘 이 플러스고 탄소는 플러스 사잖아. 얘도 이 플러스고 플러스 사잖아. 산화수가 안 변했어. 그래서 얘는 나가 돼야 되겠고, 그 다음에 학생 B는 산소가 포함되지 않은 물질은 산화환원 반응이 아니다. 아니지. 다를 봐봐. 다 산화환원 반응이지. 수소이온이 수소기체가 됐으니까 산소 없잖아. 그래서 나다. 그러니까 답은 사 번이 되겠어요. 이십칠 번. 어, 뭐 반응 세 개가 있는데 가와 다는 산화환원 반응이다. 맞죠? 산화수가 변했죠. 산화수가 변했죠. 선생님이 힌트를 하나 알려주면 반응물과 생성물에 이런 호돈소 물질이 존재하면 무조건 산화환원 반응이에요. 반응물과 생성물에 화학 반응식에서 반응물의 생성물, 반응물 또는 생성물에 호돈소 물질이 있지. 호돈소 물질이 있으면 무조건 산화환원 반응이에요. 무조건 산화환원 반응이에요. 호돈소 물질이 있으면 무조건 산화환원 반응이에요. 무조건. 그래서 가와 다는 산화환원 반응 맞다. 나와 다는 H 산화된다. 여러분 나는 산화환원 반응 아니에요.
산화수를 보시면 은 플러스 원이고요. 여기 플러스 원이고 씨엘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이고 질소요? 질소는 요걸 빼면 엔오쓰리 마이너스고 요걸 빼면 엔오쓰리 마이너스잖아. 질산이잖아. 그럼 산화수 안 변했잖아. 그래서 나에서는 나가 산화하는 반응이 아니에요. 산화하는 반응이 아니기 때문에 니은이 틀린 거고요. 그 다음에 디귿은 다에서 망간은 산화수가 엠엔오투니까 플러스 사에서 엠엔씨엘투니까 플러스 이로 감소했죠. 맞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팔 번. 어, 문제를 그냥 봅시다. 가와 나에서 에스오투는 산화됐다. 가에서 플러스 사가 플러스 육이 됐으니까 산화된 거 맞네요. 나를 볼까요? 플러스 사가 영이 됐네요. 환원됐네요. 틀렸네요. 그 다음에 니은 다에서 에이치투에스는 환원제다. 다에서 에이치투에스는 어, 마이너스 이죠. 산화수가. 근데 여기에 플러스 사죠. 그럼 산화됐죠. 그럼 환원제죠. 맞죠? 디귿. 나에서 산화수를 따지래. 그럼 기역은 플러스 사죠. 디귿은 영이죠. 호돈소 물질이니까. 니은은 마이너스 이죠. 맞네요. 답은 그래서 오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구 번. 여러분 이십구 번 같이 이게 개수 맞추는 문제를 산화수법으로 할까 봐 선생님이 걱정해요. 근데 여러분 저거 해설강이니까 그냥 좀 쉽게 쉽게 할게요. 어, 산화수법으로 개수를 맞춘 게 아니라 이 물질은 화학 반응식에 이온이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일 단원에서 미정계수법 이용하면 돼요. 이걸 굳이 산화수법을 써서 어렵게 문제를 풀 이유가 전혀 없어요. 여러분 산화수법에서 개수 맞추는 거나 미정계수법에서 개수 맞추는 게 개수가 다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어, 이온이 존재하지 않는 산화환원 반응의 개수는 그냥 미정계수법으로 맞춰라 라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가 너무 쉬워졌잖아요. 왜냐하면 나트륨 한 개고 여기 한 개잖아요. 그 다음에 산소는 여기 하나밖에 없으니까 얘는 무조건 일이 돼야 되는 거고. 그렇죠? 그러면 수소가 두 개니까 얘가 이가 되면 씨엘은 지금 총 일이 되면 되겠죠. 간단하게. 그래서 답은 기역이 맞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기역의 산화수는 나트륨이 플러스 일이고 산소가 마이너스인데 화합물이 영이 되니까 얘가 플러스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역의 산화수는 플러스 일이니까 틀렸고요. 그 다음에 디귿을 보면 엔오씨엘, 엔오씨엘은 사, 산화제다 그랬으니까 환원됐다라고 붙는 거잖아. 그런데 여기는 씨엘이 마이너스 일이지 염산에. 그럼 요거 마이너스 일이지 요거 영이지. 그러면 애들이 갈팡질팡 할 것 같은데 상관없어요. 왜 상관없냐? 얘 플러스 일은 이렇게 되던 이렇게 되던 둘 다 감소하는 거죠. 산화수가. 그렇죠? 그러니까 무조건 환원된 거죠. 그래서 얘는 환원됐으니까 산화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 번이에요.
삼십 번. 마찬가지로 이십구 번처럼 가 산화환원 반응, 나 산화환원 반응이잖아. 근데 가가 계수가 없는데 반응물에 이온이 없잖아. 그러면 여러분 미정계수법 쓰시면 됩니다. 미정계수법. 미정계수법의 일 단원에서 배운 미정계수법에 의한 계수나 산화수법에 의한 계수가 다를 수가 없어요. 화학 반응식에서는 무조건. 그래서 괜히 이온도 없는데 어려운 산화수법 써서 헷갈리지 마시고 그냥 미정계수법 쓰세요. 그럼 얘가 일이라면 이거 철의 재련이잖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이런 식이 되겠죠. 그래서 기역은 틀렸어요. 계수의 합이 반응물 쪽이 작아요. 그러면 가는 씨오가 씨오투가 됐잖아. 그럼 산화됐죠? 그러니까 환원제죠. 환원제. 그 다음에 디귿 나에서 비알투, 나에서 비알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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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이죠. 근데 얘가 영이죠. 그러면 증가했으니까 산화됐죠. 그래서 답은 간단하게 삼십 번에 이 번.